봐봐.
기업의 책임을 묻고 정부가 플라스틱 생산을 규제하도록 요구하는 것입니다.
장난 아니지? 금색도 펄금하고 그냥 금.
1644-2157로 전화주셔서 월 10,000원을 후원해주세요.
은색을 조금만 찍으면 되고.
또 하나의 생명이 사라지기 전에 지금 전화주세요.
돈 벌으라고. 내가 백수니까.
면봉이야?
면봉을 이렇게.
어.
근데 원래 좀 타원형이길 바랬거든, 사실.
응, 응.
그 내가 쌀을 해야 되나 했어. 근데 쌀을 또 하나하나 찍으려면 원래 해바라기 씨가 이렇게 타원형이잖아.
이게 좋아, 좋아.
근데 이제 씻고 딱 나왔는데 면봉이 딱 눈에 보이는 거야.
고맙습니다.
가장 쉽고. 그리고 또 해바라기 씨가 사실은
꾸준히 노력하고 끝없이 성장하는 희망을 가득 품은
금은빛 색깔이 좀 나잖아.
응,
그런 당신과 함께라서
근데 금만 있으면 좀 그래서 은하고.
렌즈가 이만큼이나 자랐습니다.
장난 아니지, 오빠.
당신 덕분에 60년
응, 너무 좋다.
응. 그치?
응,
함께 더 빛나는 100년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너무 좋지. 잘했어, 안 했어?
잘했네.
이건 뭐다?
렌즈 사랑합니다.
내가 먹고 살려면. 내가 무직자기 때문에 지금.
써놀 라이프. 당신의 일상이 변한다. 모든 것이 가능한 써놀로 바꾼다는 건 일상이 더 시원해진다는 것. 휴식을 완성한다.
지금 금색 찍는 거야?
금색만. 가운데는 금색으로 막 해야 돼.
이별의 아픔을 함께 나누고 고인이 가시는 길에 정성을 다하는 성인천 장례식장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가운데가 조금 더 분포가 많아야지 퍼지는 느낌이 들어서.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넓은 대형 접견실과 빈소, 편리하고 넓은 주차시설까지 합리적인
어때?
응, 좋아.
가격으로 정성을 다하는
장난 아니지?
응.
사랑의 예를 다하겠습니다.
장난 아니지? 여기에 이제
숨 맑은 장례식장, 성인천 장례식장 031-891-4444.
장난 아니지.
와, 팔레트에
가시는 오롯이
이 색깔의 이 색깔의 노란색이 필요했던 거야.
노란색.
이게
잎에다 칠하는 거야?
노란빛이 다른 거는 레몬빛에 저거 다이소에 샀던 저거 있지?
어,
보여? 저거 봐. 저거 잡아봐. 저게 레몬빛이거든?
응.
근데 레몬빛 노란색이
다이소에서?
저게 필요했던 게 아니고
응.
매수와 매도 다 진행하게 됐습니다.
저게 필요한 게 아니라
아까 매수팀 들어가면 책임질 겁니까?
요게 필요했던 거거든.
그 친구를 그런 소리 듣고 싶어.
우리 손에 피를 묻힐 필요 없지. 계속 거기 있다가 네가 찾을 테니까.
그래서 요게 요거 보여?
오.
요게 조금 더
MBC 드라마
밝거든, 진하거든, 따뜻한, 웜한, 아이고 잘못 짰다.
제대로 짠 거 맞아?
잘못 짰어.
무더운 갈증, 토레타로 채우자. 갈증은 비우고 수분을 채우는 내 몸의 토레타.
어딨지? 여기 있다. 이건데 잘못 짰다.
천천히 해.
아, 술을 먹었잖아. 술 먹으면 원래 필링으로 하는 거야.
호캉스. 가격은 누르고
나보고 물티슈 제발 좀 아껴 쓰라고, 아껴 쓰라고.
응? 이게 왜 필요했냐면 이게 초록색으로 했다가 덧칠을 했잖아.
응,
그러니까 저기 빛에 보면은 반사가 됐어.
응,
반사가 돼서 덧칠한 티가 나.
응.
그래서 붓칠은 의도적으로 밖으로 이렇게 향하게 해놨어. 안으로 들어가게 안 하고.
오늘 이게 완성이 되는 거네.
거의 내일 덧칠 안 하면.
프리드라이브 업계 최초 속도 우주원 발사 이런 결과 이들은 늘 고객 앞으로 나와 먼저 준비하고 일했습니다. 이렇게 앞서간다. 1위답게 고객과 함께 프리드라이브.
세이프티 퍼스트. 브랜드는 그 다음 문제. 44만 피부 데이터를 분석. 전 제품 전략을 피부 고민 과학으로 풀다. 닥터지.
오, 거침이 없는데.
이게 거침이 없는 애가 밖에 나가면은 쭈글쭈글쭈글해서 기죽고 들어와 맨날.
물가가 치솟는 시대.
그래서 자기가 맨날 나한테 그랬잖아.
좋은 가격 올라간 알보리.
밖에서.
누군가를 치료에 방해하거나
그러니까 다이소에서 산 게 다 이상하다는 건 아닌데
응.
피자, 피자 알보로 한국인의 관절로 케어.
이 제품에 따라 또 이런 게 있더라고.
그럼 지금 이게 다이소게 좋다는 거야?
아니지.
그 조금,
사실은 다이소 게 조금
음,
부족해. 이렇게 마르면 조금.
당분의 후예.
흰색을
여기다 더 덧칠을 또 하는 거야?
흰색을.
흰색을?
응.
흰색을 하고 또 그 위에 또
흰색을 해야지. 왜냐면 약간 파란 느낌이 있어. 이렇게 빛나는 느낌? 여기 사이사이에. 여기 사이사이에 넣었잖아, 내가. 그것처럼.
지금까지 칸타타는 맛으로, 향으로, 색감으로, 이제
여기에 물감들은 어디 거야?
또 하나의 리조트.
그거는 저기 남대문 화방.
아크릴,
응.
강진사.
그거는 저기
아크릴, 팔레트, 그리고 그리다만 해바라기, 그리고 물통, 붓, 리무버, 그리고 물티슈. 예술가의 길은?
예술가의 정원이다.
아, 예술가의 정원이지. 내팽개쳐진 저 실내 슬리퍼, 그리고
예술가인 척하는 거지 사실 나는.
터치에는 저 붓.
욕구불만해.
흰색은 언제?
조금 말라야 돼. 안 그럼 번져. 흰색이 들어가면 아, 오빠가 이래서 흰색이 들어가는구나 라는 걸 알 거야.
우와, 오, 지금 금방 반짝 빛났어.
장난 아니지. 이 금색을 좀 더 할까?
우와.
어?
아니 금색, 아니 지금 괜찮아.
금색을 좀 더 할까? 좀 더 해도 돼 사실은. 괜찮아?
해봐, 뒤로 눕혀봐봐. 우와, 지금
아, 금색을 더 해도 돼.
해봐.
금색 더 할까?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삼성 절정가전
잠깐만, 잠깐만. 움직여봐봐. 조금 더 밑으로 반대로. 스탑.
고효율로 최대
우와.
사진 찍어.
AI 절약 모드
금색 좀 더 할까 오빠?
아니, 아니.
더 해도 돼 오빠. 가운데만.
최대 60%.
아니, 아니, 지금 딱 좋아, 딱 좋아.
좀만 더 할까? 빨간색하고 하늘색하고 흰색하고 저거는 좀 보여야 되거든.
우와.
잘했지 금색으로 하는 거.
이야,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이렇게 해서 잠깐 저기 마른 데만 흰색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사람들과
바로 LG 2년차 매물공시수 플러스인데요.
그래, 배우지도 않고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너무 잘 그린다.
나 혼자 자화자찬.
응. 자기 속으로 그러지.
응.
너무 완벽해서 이제 붓터치 할 데가 없지.
아니, 아니.
응?
이게 조금만 더 파란색으로 가면 번질까봐 조심조심한 거지.
응.
어느 때는 이렇게 좀 섬세한 게 있어야 되는데 난 너무 거침없기만 하거든. 그것도 난 잘 알아. 근데 어떡해.
근데 팔레트를 여기 놔두고 거기다 하는 이유가 뭐야?
응, 응. 아, 저건 씻어야 되는데 이게 종이 팔레트가 팔더라고? 거기.
그럼 쓰다가 버리는 거야?
응. 저 팔레트는 쓰다 보면 저렇게 굳어.
그래, 원래 그런 맛으로 하는 거지.
아, 그럼 색이 정확하게 안 나오더라고.
아,
또 저 씻는 거 되게 힘들어.
더 이상 이제 할 게 없는데?
나도 한번 섬세하게 해보려고.
전반기 울산은 폭풍같이 골을 몰아쳤습니다. 토종 공격수 주민규와 바코가 10골씩 책임지며 총 44골을 터뜨렸는데 K리그 전반기 역대 최다 득점 신기록이었습니다. 2위 포항과 승점차가 13점인데
이게 섬세하게 안 하던 사람 섬세하게 하다 어떻게 한다? 망해.
응.
왜? 덧칠하다 망하는 거거든.
성공했습니다. 평균 관중 17,000여 명으로 서울에 이어 2위를 기록했는데 지난 시즌 대비 2.7배가 늘었습니다. 경기장 투어 프로그램을 활성화하고 14개의 다양한 맛집을 선보여 팬들의 만족도를 높였고 홍명보 감독이 직접 동호인 조기축구회에 나서 스킨십을 강화하는 등 지역 밀착 마케팅이 서서히 효과를 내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성적과 인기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셈이지만 아직
응.
아,
FA컵 8강전에서 대구와
됐어. 이제 완벽해.
음.
경기 외적으로는
금을 더 할까?
아니야, 아니야.
이게 위야. 긴 게 짧고.
응, 응.
여기 조그만 거에다도 금 할까? 아니, 조그만 건 안 할래.
봐봐, 이쪽으로. 봐봐.
뭐? 어때, 금?
아, 좋아, 좋아.
괜찮다. 아, 금 더 하고 싶다.
아니야, 아니야.
금 더 하고 싶은데?
끝!
금을 여기 아예 금을 칠할까?
아니, 그러면, 여보, 그렇게 하면 뭐가 되냐면, 길거리에서 파는 금 비슷한 제품처럼.
이상하지?